정어리, 아니 그 생선. 저건 반란군? 제롬님께 알려야 해. 오다다다다다. <gasps> 성체도시 라존? 개크네.
ジェローム様、失礼します。
얜 뭐야?
ああ、
왜?
砂糖の分量を間違えた。
아, <laughs> 얘 요리를 좋아하나 보다. 그쵸?
すみません。お休みのところ突然押しかけて。その、何を作っていらしたのですか？
いや、近隣の者たちに菓子でも 振る舞おうと思ってな。
아, 그래? 아니, 얘 착한 애 아니야?
ところで、何か用があって 来たのではないのか？
왜 제노이라에 있는 거야?
そうでした。反乱軍と思われる部隊がここに接近しております。
なんだと？
난다 또?
ジェローマ様、これは好機ではないでしょうか。今こそ私たちも彼らと共にゼノイラと戦うべきかと。
아?
そういうわけにもいくまい。
뭐야? 제노이라에 맞서 싸운다고?
ゼノイラ軍はこの町にも駐留しているのだ。反乱軍に協力して負けでもしたら、町の者がどうなるかわ かる だろ
아, 얘 우리 편으로 들어오겠네, 그러면.
ジェローム様。
すべては領民のためだ。反乱軍と戦う以外に道はない。
얘 착한 애네. 가입 되겠네요.
さあ、出撃の準備を急げ。私も打って出よ
얘는 우리 편 되는 각이다, 딱 보니까. 그쵸? 성체도시 라존에도 제노이라군이 주둔 중인 모양이야? 전투가 벌어질지도 몰라. 정신 바짝 차리고 가자. 성체도시 라존 해방전. 아우, 그만아. 아, 얘들아. 아씨. 짜증나. <laughs> 자, 아무튼 라존 해방전 갑시다. 성체도시 라존에 제노이라군이 주둔 중입니다. 통치자인 기사 제롬을 쓰러뜨리고 이 도시를 해방합니다. 근데 얘들은 아까도 보셨겠지만은 되게 착한 애들인 것 같아. 제노이라군에 같이 싸우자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진심은 아닌 것 같아. 이 마을은 우리가 지킨다. 전원 나를 따르라. 아군의 본거지가 제압, 적군의 본거지도 제압. 간단하죠? 요런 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저건 아니지만
う。 よし、行こ
行きます。
그래도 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お力になります。
お任せください。
폐 한번 걸고.
いけます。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저기 있는 법사를 먼저 잡아야 돼.
お 力になります。はい。
뭐 그렇지만
好きにはさせない。
容 赦しません。
네, 법사를 먼저 잡는 게 맞습니다.
こちら の勝ちです。
법사 컷?
お任せください。向かいお力になります。
さあ来い。
아니 이게 질 수가 없는 싸움이라서.
立ちはだかるなら投げ払うまで。
침입하게 두지 마라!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 오.
撃破しました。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난 날아갈 수 있어.
どこへでもひとっ飛びですよ。
난 날아갈 수 있는데?
はい。
どう出るべきか。行くぞ。俺が相手だ。
전 날아갈 수가 있어요.
勝利を積み重ねよう。
그리고 날병 하나만 더 될까? 자, 우리 기병대.
出陣します。私に任せてくださ い。
대전은 기병대 갑니다.
空から向かいます。
さあ来い。よし。考えるんだ。よし、ここは抑えた。さて、向かおう。
얘 착한 애 같은데.
好きにはさせない。
これも民のため仕方がないのだ。ここは引いてもらうぞ、反乱軍よ。
얘는 우리 편이야.
先手を打つ。
그지? 얘는 우리 편 각이야.
無理はしないで。
딱 봐도.
死ぬ気で来い。
너무 착한 애라서
行きなさい。まとめて吹っ飛べ。魔力を乗せるよ。えい、は私に力を。まだよ。守ってみせる。
続くぜ。目にも
잘 피해.
傷つけさせないわ。
<laughs>
こいつすぐに回復するわ。
왜 이렇게 잘 피해?
食らいなさい。癒しの力よ。こう
아무튼 어렵지 않게 이겼습니다. 아니 요거는 너무 간단한 거라서 지금, 왜냐면 제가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미 여기서 레벨을 딱 맞춰서 왔기 때문에 알비온에 있는 알비온을 레벨이 딱 됐어요. 그래서 그냥 막 넘겨버리는 건데 이 정도에서 와도 여러분들이 얼마나 적응이 됐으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세팅도 하고 뭐 무기도 없고 그렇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퀘스트인 것 같아요.
勝利を積み重ね よう。
아, 물론 이게 난이도가 제일 높지만은, 물론 이거 난이도 하나 더 있다고 합니다. 근데 처음부터 할 수 없잖아.
どうやらここまでのようだな。私はどうなってもいい。だがどうか領民のことを頼む。
권유한다.
ジェローム殿、解放軍に参加してもらえないだろうか。
얘는 뭐도 없네. 근데 다짜고짜 들어보네. 그리고 기병 아니야?
何？
あなたはアルビオンの一領主で、ゼノイラ軍ではない。本来戦う理由はないはずだ。
ああ、そうだな。しかし私がゼノイラに組みしたのも事実。そんな私が解放軍に入る資格などないだろう。
아니, 해방군의 대빵이 <laughs> 얘기하는데 왜 이 모양이야?
確かに本意でゼノイラに加担していたならばそうだ。だがそうではないと証言する者がここにいる。
아, 아까 걔
君は。
ジェローム様は領民を守るためゼノイラに従っていました。
로티.
ゼノイラが侵略してきたあの日、ジェローム様はすぐに行動を起こし、彼らに交渉を持ちかけたのです。物資や兵力を提供する代わり、領民に手出ししないようにと。
調査によれば、実際この町であなたを非難する者は誰一人いなかったよ。領主は我々を守るためによくやってくれたと皆が言っていた。そんなあなたをぜひとも歓迎したいと思っている。もう一度聞こう。解放軍に参加しないか。
そうまで言われて断るわけにはいかないな。
야, 우리 기병 <laughs> 늘었어.
承知した。謹んでお受けいたす。私を信じてくれた領民のため、再び槍を握ろうで はないか。
아니, 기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자, 아무튼 제롬은 기병이니까 기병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 세상에. 기병이 몇 명이야. Holy shit. 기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무튼 자, 성채도시 라존 해방전. 어레인공 새삼스럽지만 고맙다. 이번 은혜 절대 잊지 않겠어. 제로미가 해방군에 가입했습니다. 마을은 맡겨주십시오. 여러분들도 부디 부디 몸조심하시길. 네, 얘는 착한 애였죠? 와, 여기 대도시라서 3번 납품해야 되는데. 근데 재료는 100% 없을 겁니다. 해방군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을 소녀가 제일 이쁘네. 덕분에 교황님께서 이용하시던 고급 여관이 재건됐죠? 제일 예쁨. 아니, 없어요. 아니, 돈이 없어. 어? 뭐야 이거? 지나가기는 뭐냐? 어? 뭐야? <laughs> 저 고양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동화의 반지. 아군 전체 명중 30. 암흑 무효 무효. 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근데 비슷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거기 너 혹시 보물에 관심 있어? 비장의 정보를 줄 테니까 한번 찾아봐. 엘에임의 보물. 아직 가지 않은 곳은 엘에임뿐인데 들어가기 쉽지 않거든. 여기도 만만치 않았지만 뭐 흥미가 있다면 한번 찾아봐. 엘에임의 보물이래. 퀘스트 한번 볼까요? 마력이 많이 모이는 곳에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마력이 많이 모이는 곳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 가다가 있으면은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기도 한번 세려주고. 기도 한번 세려줘야지. 엘에임이 그렇게, 아니 그 알비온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아까 왜 엘에임의 보물이야? 아, 좀 이해를 못하겠네. <laughs> 아무튼 뭔지 모르겠네. 진짜 왜지? 왜? 엘에임의 보물이야 왜? 아, 여기 납품이 안 되구나.
どうもどうも、ゆっくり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
이건 너무 많은데? 없는 것들을 가져가는 게 낫겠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뭔가 많긴 많아.
何かを。
근데 뭐 지금 살 필요는 없겠죠. 저 두 개 점령을 안 한 게 좀 아쉽긴 한데 어차피 나중에 할 수 있으니까요. 일단은 여기를 전부 다 잡는 걸 위주로 합시다. 여기도 가야 되고 여기도 한번 가야 되네. 근데 여기까지 가면은 아닌 것 같은데 얼마 없어요. 여기 되게 짧네 퀘스트가. 그지? 맞는 것 같아.